가드, 가드.
나이스!
나이스.
아예 아깝다.
알아서 잘해서 할 말이 없다.
그러니까, 쟤는, 쟤는 세컨 볼 필요가 없어. 지가 알아서 해.
그리고 맘대로 해. 어, 어제 연습한 거.
화이트 선수 마이너스 70kg 최정호 씨,
나이스.
나이스!
최정호 씨 교차로 와주세요. 안 오시면 실격입니다. 화이트 adult 마이너스 70kg 최경호 씨, 최경호 씨 교차로 와주세요. 안 오시면 실격입니다.
아니, 엉덩이, 엉덩이 좀 부담스럽다.
어, 그치. 나도 봤어. 너무 적나라하게.
아니야, 초크!
초크 가자, 초크.
팔꿈치 열렸다! 팔꿈치 열렸다! Nice!
예.
Nice, nice.